예, 오늘 행사 진행을 위해서 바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사진은 사회자가 서 있는 단상을 배경으로 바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회에서는 협회 임원님들 그리고 자본연 박사님들 다 뒤쪽으로 다 자리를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 예, 예. 아니, 원장님 오시고, 제가 자본시장 활성화하면 화이팅 한번 외치시겠습니다. 자본시장 활성화! 네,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금융투자협회 박성택 정책지원부장입니다. 먼저 내 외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불구하고 자본시장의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방문해 주신 장동혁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송언석 원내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도읍 정책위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이자 기재위원장님은 곧 지금 참석 중에 계시고요. 김상훈 주식 및 디지털 자산 밸류업 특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막, 예.
예, 지금 막 도착하셨습니다. 임이자 기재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무위 간사를 맡고 계신 강민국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당대표 비서실장을 맡고 계신 박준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내대표 비서실장을 맡고 계신 박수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석 대변인을 맡고 계신 최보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원내 대변인을 맡고 계신 최수진 의원님은 지금 막 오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자본시장 측 내빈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투자협회 서유석 회장님이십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본시장연구원 김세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현장 간담회에 금융투자협회 임원분들과 자본시장연구원 박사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순서는 인사 말씀 순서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되고 있는 건가? 예. 서유석 금융투자협회 회장님과 김세완 자본시장 연구원 원장님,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장동혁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핵심 현장에서 자본시장의 미래를 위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은 자본시장을 활성화하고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고 공언했지만 동시에 기업을 옥죄는 더 센 상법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엑셀을 밟으면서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모순적인 행태입니다.
얼마 전까지 정부와 여당은 금융감독체계를 4개 기관에 찢어놓는 금융산업과 금융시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금융감독위 설치 법안을 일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법안이 그대로 처리되었다면 주식시장에 큰 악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 당은 토론회나 회의를 통해 기회가 될 때마다 문제점을 지적했고 결국 개악을 막아냈습니다. 금융산업의 경쟁력과 소비자의 권익을 지켜낸 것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진정으로 주식시장을 부양할 의지가 있다면 공허한 구호만 외칠 것이 아니라 정략적인 조직 개편이 아니라 실질적인 정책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일단 저지르고 아니면 말고 땜질식 처방이 아니라 근본적인 해법을 제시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해법은 명확합니다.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전면적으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증시는 양적인 성장에도 불구하고 고질적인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 핵심 원인 중 하나가 불합리한 배당소득 세제입니다. 높은 세율이 기업의 배당을 위축시키고 투자자들로 하여금 안정적인 장기 보유 대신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올리도록 내몰아온 것입니다. 우리 당은 이것이 우리 자본시장 성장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 진단하고 근본적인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꾸준히 주장해 왔습니다. 당의 여러 의원님들께서도 관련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에 우리 당은 오늘 자본시장 활성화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확실한 정책을 제안합니다. 모든 국내 주식 배당 소득에 대해 분리과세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세율은 낮추겠습니다. 연 2천만 원 이하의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현행 14%인 세율을 9%로 낮추겠습니다. 또한 최대 45%까지 누진세율이 적용되던 연 2천만 원 이상의 종합과세 대상자에 대해서도 최고 세율을 25%로 파격적으로 인하하겠습니다. 이는 투자자들과 시장의 기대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35%를 최고 세율로 제시한 정부 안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종합과세와 분리과세를 납세자가 유리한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허울뿐인 구호가 아니라 단순하고 파격적인 정책으로 국장 회귀와 진정한 코스피 5000 시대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주식을 하는 인구가 1,400만 명이라고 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의 40%나 됩니다. 주식은 이제 국민의 핵심적인 자산 형성 수단이 되었고 국민들 역시 주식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년층의 실질소득 증가율이 10년째 답보 상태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고용률은 늘었지만 안정적이고 좋은 일자리는 아닙니다. 여기에 물가 부담까지 겹쳐 실질소득이 오히려 줄어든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연금 제도가 있지만 현행 제도를 유지한다면 2050년에는 노인 10명 중 4명 이상이 빈곤을 겪게 됩니다. 일본은 배당소득에 대한 분리과세를 실시하고 있고 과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 배당 부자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미래를 준비하는 또 다른 수단으로 배당을 활용해야 합니다. 배당 활성화는 기업과 주주, 자본시장이 모두 윈윈하는 길입니다. 주식 가치를 높여서 국민의 지갑을 두텁게 만들 뿐만 아니라 대외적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대한민국 경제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고견들을 깊이 새겨 이를 시작으로 주가를 더욱 부양하고 대한민국 자본시장에 탄탄대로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더 가파른 우상향 성장을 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송언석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오늘 간담회에 함께 해주신 서유석 금융투자협회 회장님과 김세환 자본시장연구원 원장님을 비롯한 전문가 여러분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자산은 상당 부분이 부동산을 중심으로 해서 자산이 형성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자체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노정되고 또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이 자본시장 자산 투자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이 기업에 투자를 했을 때 이 수익을 얻는 방법이 성과를 공유하는 주식 매매를 통해서 성과를 공유하는 방법이 있고 그 차익 실현 이외에도 또 중요한 것이 배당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도 주식 가치가 매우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가격의 그 차익에 대한 기대뿐만이 아니라 매년도 말에 배당을 어느 정도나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정하는 기준으로서 매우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별도 세율로 과세를 하거나 면세를 적용하는 반면에 배당소득의 경우에는 2천만 원이 초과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최고세율이 49.5%까지 이르고 있죠. 이게 매우 불공정하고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많이 있었고, 사실상 기업으로 하여금 배당에 대한 유인을 매우 약화시키는 그런 또 부작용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국민의 자산 형성과 은퇴 후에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안정적인 배당 수입에 대한 지원이 매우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기업의 주주 환원을 촉진하고 또 한국 금융시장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전에 우리 장동혁 당대표가 말씀을 하셨지만 배당소득에 대한 분리과세를 도입하는 소득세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과세체 개편을 통해서 국민의 이익을 지키고 한국 금융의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간담회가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세제 개편 논의로 이어지길 기대하면서 <clears throat> 오늘 전문가 여러분의 고견과 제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려운 일정 가운데도 방문해 주신 국민의힘 현장 방문에 대해서 <coughs> 환영사를 하겠습니다. 서유석 금융투자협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금융투자협회장 서유석입니다. 국정 일정으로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저희 자본시장 활성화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시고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 방문해 주신 국민의힘 장동혁 당대표님께 진심 어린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송언석 원내대표님과 김도읍 정책위 의장님, 임이자 기재위원장님, 김상훈 주식 디지털자산 밸류업 특위위원장님, 그리고 박수영 의원님, 강민국 의원님, 박준태 의원님, 박수민 의원님, 최보윤 의원님, 최수진 의원님께도 금융투자 업계를 대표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김세환 원장님을 비롯한 자본시장 연구원 박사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고도성장기를 지난 대한민국은 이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저성장, 저금리, 저출산이라는 구조적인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책을 마련하기 힘들 만큼 고착화되었고, 무역 분쟁과 기술 전쟁으로 촉발된 국제 갈등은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을 갈수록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대내의 경제 상황으로 인하여 투자에 대한 패러다임 역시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투자는 자산 증식의 욕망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국민과 기업의 안정된 기틀을 마련하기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자본시장은 기업 성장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고 국민의 자산 형성과 노후 대비의 토대를 마련하는 두 개의 톱니바퀴로 돌아갑니다. 자본시장이 발달한 나라일수록 혁신기업의 성장 기반이 탄탄하고 국민의 소득 수준이 안정적이며 은퇴자의 풍요로운 노후 생활이 보장되는 이유 역시 이 두 개의 톱니바퀴가 단단히 맞물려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자본시장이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기업의 자금 수요를 충분히 확대 지원하기 위한 자본시장 규제 혁신과 급변하는 금융생태계의 국제적 정합성을 따르기 위한 STO, 스테이블코인 등 디지털 자산의 조속한 법제화, 국민의 자산 형성을 원활하게 지원하기 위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비롯한 시장 친화적인 세제 혜택, 은퇴자의 노후생활 안정화를 위한 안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퇴직연금 제도의 개선 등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장의 효율성을 높이는 제도 개선안만큼이나 투자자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업계의 노력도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빌려 지난 26일 발생한 국가정보자원 관련 화재 사건과 관련하여 저희 금융투자업계는 긴급 대응체계를 가동하여 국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전산 시스템을 신속히 재가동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가 단순히 현장의 목소리를 전하는 것을 넘어 국가 경제의 건전한 성장과 국민 자산 형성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토론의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건설적인 논의를 통하여 기업 성장과 국민 자산 형성 및 노후 대비라는 두 개의 톱니바퀴가 단단히 맞물리게 된다면 대한민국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이 우리 경제 발전을 주도적으로 견인하는 역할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비공개 행사가 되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회의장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장내.